안녕하세요. 내집이지TV 과장입니다. 저는 오늘 안산시 이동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. 제가 오늘 촬영하고 있는 이 현장은 분양을 시작한 지 이틀밖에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대 초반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, 실입주금은 내국인 외국인 기준 전부 다 이천만 원이면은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이런 현장입니다. 교통편 같은 경우 사 호선 한대앞역하고 도보 오에서 팔 분이면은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초역세권입니다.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안산시 농산물 도매시장하고 도보 오 분이면은 이용이 가능하겠고요. 도로변으로는 전부 다 먹자골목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는 점도 아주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학군도 굉장히 좋은데요. 초중고 어린이집 유치원까지 전부 다 도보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현장 같은 경우 복층 구조는 없기 때문에 복층 위에 바로 모든 세대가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옥상 테라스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. 어, 굉장히 높습니다. 모든 세대가 이제 공동으로 이용을 하기 때문에 위에서 이불 빨래 같은 걸 말리셔도 되시고요. 아주 좋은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일 층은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고요. 주차는 백 퍼센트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현관하고 주차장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 이런 현장, 저도 오랜만에 보는 현장이고요. 이 현장도 또한 코너 건물이라서 주차장도 넉넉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부 영상 이 층으로 지금 제가 촬영을 하게 되었고, 위에 삼 층, 사 층, 오 층부터는 아무래도 층고가 높고 건물이 높다 보니 앞에 보이는 view가 더 뚫렸다는 느낌을 받고 있는 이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와 함께 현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전실 현관입니다. 어, 킹큰 신발장 세 칸으로 되어 있고요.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이렇게 뽑아주셨고요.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. 자, 거실로 들어가 보실게요. 일단 거실하고 주방이 전체적으로 일체형으로 이렇게 뽑아주셨고, 거실 폭 사이즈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예, 가시거리 사천 가까이 나오는 큰 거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앞으로 일단 보실게요. 위에는 엘지 휘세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큰 통창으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, 이 현장 같은 경우 특이하게 발코니가 거실 앞으로 되어 있다는 점, 참 아파트 같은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발코니 밖에도 이렇게 예, 큰 통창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, 앞에는 숲세권 전혀 막힘이 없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쪽 옆으로 보시면 수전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세탁기랑 건조기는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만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티비 아트월 부분 보실게요.
티비 아트월 부분, 네, 현재 벽걸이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게 팔십육 인치 엘지 티비라고 예, 합니다. 티비 무상 옵션이란 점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죠. 요즘 신축 현장에 티비를 무상 옵션으로 드린다. 아주 드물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소파 놓는 공간도 사 인용, 오 인용 소파는 무난히 들어갈 만한 아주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에는 안마의자까지 놓아도 충분히 네, 가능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주방으로 한번 보실게요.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. 아일랜드 식탁 단차가 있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성인 기준 오 인까지도 충분히 식사가 가능한 이런 공간입니다. 아, 상부장, 하부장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네, 삼 구 가스 쿡탑 예, 설치가 되어 있고, 위에는 대형 하츠 후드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옆으로 보시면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싱크볼 또한 전부 다 하츠 브랜드로 넓고 깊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 바로 밑으로 보시면 밥솥 놓는 공간, 그리고 전자레인지나 오븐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전부 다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보실게요. 이 도 냉장고 충분히 한 대는 들어갈 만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. 이 현장 같은 경우 네, 안방 벽 쪽 사이즈가 무려 열세 자가 나오는 어마어마한 큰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위에는 엘지 휘센 에어컨 예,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큰 환기창도 들어가 있습니다. 엘이디 조명 예, 꼼꼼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. 붙박이장 같은 경우 열두 자 붙박이장 들어가고 한 자는 옆으로 남겨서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참고 부탁드리겠고요. 이 부부욕실입니다. 해바라기 샤워기 전부 다 꼼꼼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. 거울 달린 수건 수납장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. 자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이천사백에 삼천육백이 나오는 꽤나 큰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큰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현장 같은 경우 예, 두 번째 방은 자녀 방으로 사용하시면은 꽤나 이쁘게 예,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벽 쪽으로 그냥 아예 옷장을 놓으시고 이쪽 옆으로 침대 같은 걸 하나 놓으시면은 어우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한번 볼게요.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 사이즈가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요. 이천오백에 이천오백 정도가 나옵니다.
예, 이쪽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이나 아니면은 서재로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제 메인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. 메인 화장실입니다. 메인 화장실답죠? 아주 넉넉하고 큰 사이즈로 이렇게 설-, 설계가 되어 있고요. 해바라기 샤워기, 코너 선반 두 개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, 거울 달린 수건 수납장, 예, 젠다이 전부 다 꼼꼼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해 드릴게요. 이 현장 같은 경우 이동 한대앞역하고 도보 오에서 팔 분 초역세권 이런 현장은 아마도 몇 개월 만에 처음으로 오픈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. 분양가도 착하게 삼억대 초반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예, 실입주금도 이천만 원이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런 현장은 금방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살펴보실게요. 이 현장은 거실과 안방이 굉장히 넓은데요. 아마 제일 최고의 장점이 아닌가 싶고, 반대편 전혀 막힘이 없는 숲조망 뷰, 네, 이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 현장 마음에 드신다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, 네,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쉬운 듯 어려운 꿈 같지만 내.